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필에너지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필에너지가 드디어 추가로 이 신규 사업 유치 일정과 관련해 가지고 실질적인 메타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의 직접적인 투자 가맹 소식이 예정된다라는 그런 찌라시가 지금 현재 돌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격적으로 어떠한 관련 내용들 참고해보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리는 시점과 그리고 2차 목표가를 오늘 영상에서 차근차근 모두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중간까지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지금 뭐 도움이라든지 실시간 대응에 대한 조금 피드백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영상 중간중간에 시청하시다가 그냥 편하게 이 010-5765-2186 번호로 도움이라고만 단어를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된다는 말씀만 드리면서 지금 현재 이 필에너지의 차트상의 위치는 어떻고 지금 현재 수급 동향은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필에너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최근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외국인 쪽에서 10만 주, 기관에서 5만 주, 자, 보험 투신부터 해가지고 이 연기금과 사모펀드까지 자, 바로 직전 거래일까지 이렇게 많은 대금들이 들어와주고 있다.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바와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 신사업과 관련해가지고 발빠르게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차근차근 물량들을 먹고 있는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한번 차트 살펴보면서 우리가 주가 어디쯤에서 추가 매수하면 좋을지부터 해가지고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빨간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바로 올해 1월 5일자 1월 5일. 자, 이 1월 5일자에 대량 거래가 먼저 한번 발생이 되었고요. 그 이후에 거래 없이 그대로 눌러주고 바닥을 다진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물량 테스트를 하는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전고점 라인을 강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사실상 이 윗꼬리 양봉 같은 경우에는 매집봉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매집 이후에 의미 있는 저항대를 뚫고 자, 지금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 앞전에 이 저항대의 역할을 했었던 이 자리는 어떻게 된다? 바로 지지선으로 바뀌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5,000원 라인을 뭐다? 바로 추가 매수 혹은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새롭게 고가가 형성된 금액대가 27,700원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리거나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거나 목표가로 설정을 해서 비중을 청산하는 시점으로서 설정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가격대가 첫 번째 25,000원 라인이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27,700원 라인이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확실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 동일한 가격이라 하더라도 추세가 살아나는 자리에서에 대한 가격과 그리고 이 추세가 죽어가는 자리에서에 대한 가격에 따라 가지고 대응 전략을 달리 해야 된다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현재 보이는 이 시점에서에 대한 차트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지금 27,000원 라인대까지 그냥 편안하게 홀딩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추세가 죽는 시점에서 현재 주가를 지키고 있는 음봉 캔들이 완성됐다. 자, 그러면은 뭐다? 우리는 조금 경계를 해야 되는 유연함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추세의 위치에 따라서 대응해야 될 방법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다? 바로 우리가 이 실시간 대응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확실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일단 이런 말씀을 조금 드리면서 자, 지금 현재 이 필에너지에 대한 추가 매수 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1번, 그리고 2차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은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는 지금 뭐 추가 매수 자리도 궁금하고 그리고 2차 목표가까지 궁금하다. 자, 모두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종목명 바로 이 필에너지라고 작성을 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추세가 바뀌는 부분들을 반영을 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문자 전송 주시는 분들께 제가 바로 이 관련된 내용들과 가격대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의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